안녕하세요. 사용자의 입장에서 사용자의 마음으로 리뷰하는 제이씨입니다. 여러분, 먼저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어, 삼 일 전에 백 명 구독자가 넘어서 이벤트를 진행하게 되었는데 지금은 현재 백칠십 명 정도 구독자분들이 더 늘어나서 지금 현재 약 이백칠십 명 정도 구독자분들이 이 채널을 시청하고 계십니다. 정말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정말 한 분 한 분의 응원과 격려의 말씀이 정말 큰 힘이 되었고요. 앞으로도 정말 사용자의 입장에서 사용자의 마음으로 리뷰를 해야 되겠다라는 마음이 너무나 많이 들었습니다. 앞으로 이 채널이 계속해서 성장해서, 어, 구독자분들에게 더 많은 혜택을 나누어 드릴 수 있도록 계속해서 응원과 격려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이전 영상에서 에어팟 프로를 구매했었는데요. 그 에어팟 프로를 언박싱하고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입을 하고 나서 진짜 뜯고 싶어가지고 정말 참고 참았습니다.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같이 언박싱하고 싶어서 정말 많이 참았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에어팟 프로를 함께 언박싱 해볼까요? 여러분, 지금부터 비닐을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이렇게 생각보다 잘 안 뜯어지네요. 네, 비닐은 버리고, 자, 이렇게 속살을 드러냈습니다. 자, 그럼 박스를 한번 열어볼게요. 자, 네, 먼저 음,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사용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자, 그 다음에는 네, 들어있고요. 이건 조금 이따가 한번 살펴볼게요. 자, 그 다음에 안에를 보면, 네, 열어보면 케이블과 어, ear tip이 이렇게 들어, 들어있습니다. Ear tip 안에를 보면 음, 이렇게 라지 사이즈하고 스몰 사이즈가 들어있습니다. 이 에어팟 프로를 처음 본 소감은요, 어, 뭔가 익숙하면서도 익숙하지 않은 그런 모습입니다. 어, 제가 기존에 사용했었던, 어, 에어팟 일 세대하고 비교해보면요, 예, 크기를 비교해보면 네, 가로로 좀 더 길어진 모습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그리고 이렇게 해도 전체적으로 크기가 네, 전작에 비해서 조금 더 커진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를 이렇게 개봉을 하면요, 네, 에어팟 유닛이 이렇게 나란히 들어있습니다. 마치 모다피 두 마리를 잡아서 안에 넣어놓은 것 같은 느낌이 드네요. 케이스에서 유닛을 한번 꺼내 보겠습니다. 이렇게 꺼내서 보시면 유닛이 대충 이런 모습으로 네, 이런 모습으로 생겼습니다. 어, 전작에 비해서 좀 이 유닛의 길이가 좀 짧아진 것 같아요. 그래서 한번 비교를 해보시면, 네, 자, 네, 그쵸? 길이가 많이 짧아졌죠? 네, 다른 모습도 한번 보면, 네, 이런, 이런 형태입니다. 네, 일 세대 그리고 에어팟 프로, 네, 비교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에어팟 프로를 한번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처음 착용했을 때 느낌은 뭔가 일 세대에 비해서 어, 안을 꽉 채운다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반대쪽에는 네, 일 세대를 한번 착용해 보겠습니다. 네, 정면에서 보셨을 때는 이런 느낌으로 네, 디자인이 다릅니다. 그리고 측면에서 보여드리면 에어팟 프로고요. 에어팟 일 세대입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했을 때는 착용샷이 어느 게 더 이쁜가요? 에어팟 프로, 에어팟 일 세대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디자인을 봤을 때 에어팟, 기존 에어팟이 조금 더 디자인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음, 길이가 좀 짧아져 가지고 자칫하면은 얼굴이 좀 커 보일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에어팟, 원래 에어팟은 이렇게 길이가 길어서 조금 얼굴을 좀 작게 보이는 효과가 좀 있었던 것 같은데, 에어팟 프로는 좀 길이가 짧아져서, 어, 좀, 네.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살펴보면요. 네, 일 세대는 좀 빼놓고요. 어, 한 번 누르면 음악 재생, 음악 정지, 그리고 또는 통화 받기, 통화 끊기가 네, 가능하고요. 그리고 두 번 누르면 음악을 앞으로, 세 번 누르면 음악을 뒤로 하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길게 누르고 있으면, 어, 노이즈 캔슬링 외부 소리 모드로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에어팟 프로의 간단한 그 스펙을 말씀드리면, 어, 블루투스 오 점 영을 탑재했고요. 그리고 아이피엑스 사 등급 정도의 방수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 사 등급 정도면, 어, 땀이나 그런 어떤 약한 비해 정도는 네, 방수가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유닛만 단독적으로 사용했을 때 네 시간 삼십 분이 사용이 가능하다고 하고요. 케이스와 같이 사용 시 이십사 시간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오 분만 충전하면 한 시간이 이용이 가능하다고 하니까 효율성이 되게 좋아진 것 같아요. 그리고 기존 에어팟에 비해서, 어, 이렇게 저희가 착용을 했을 때, 어, 착용 센서의 반응이 훨씬 더 빨라졌습니다. 두 개 다 착용했을 때, 완전히 착용했을 때 네, 착용샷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면이고요. 그리고 측면으로 보시면 네, 이런 느낌, 이런 느낌, 네, 이런 느낌입니다. 자, 오늘은 어, 에어팟 프로를 언박싱하면서 간단하게 리뷰를 하고 네, 간단하게 스펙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다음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통화 품질과 그리고 음질과 그리고 노이즈 캔슬링 그리고 외부 소리 모드, 이것들을 테스트하면서 여러 방면으로 테스트하면서 영상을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여러 가지 테스트를 해보면서 어, 정말 이 에어팟 프로가 프로라는 이름을 단 게 정말 걸맞는지 아닌지에 대해서 한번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아직 이벤트에 참여 안 하신 분들은 어, 아직까지 시간이 좀 많이 있으니까요. 이벤트에 꼭 참여하시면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어, 제 채널이 아직 구독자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어, 좋은 기회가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꼭 이벤트 참여해주세요. 이벤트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어, 아래에 있는 영상을, 이벤트 영상을 시청해보시면 네, 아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제 채널은 어, 구독자 여러분들이 주인공이고 구독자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는 채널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들의 계속된 응원과 격려 그리고 코멘트를 주시면 제가 최대한 방영해서 어, 영상을 네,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을 해주시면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는 말씀 전해드리고요. 저는 그럼 또 뵙겠습니다.